알록달록 색을 찾아요. 하얀색 옷이에요. 물감 놀이를 해볼까요? 무슨 색일까? 빨간색.
이 빨간색은 어디서 왔을까?
아, 사과. 무슨 색일까? 노란색.
이 노란색은 어디서 왔을까?
아, 바나나. 무슨 색일까? 음, 초록색 그리고 검은색.
초록색과 검은색은 어디서 왔을까?
아, 수박이다. 무슨 색일까? 보라색.
보라색은 어디서 왔을까?
아, 포도다. 무슨 색일까? 알록달록 무지개색 옷이 되었어요. 내 옷 어때요?